안녕 여러분, 오늘은 신상으로 다꾸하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요 친구들은 칠월에 마켓을 했던 친구들이고, 제가 칠월에 했던 마켓은 어, 개인적인 학업 사정으로 요번 연도 마지막 마켓이었거든요. 근데 요 스티커들로 다꾸를 하는 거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이렇게 신상 소개 간단히 하고 다꾸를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따로 메모지 신상이 하나 더 있는데 그 제품은 아직 안 와가지고 요 친구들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이 친구들은 덤 스티커들인데 오늘 같이 써줄 거라서 대충 보여드리고, 일단 칠월 마켓의 메인 스티커였던 지고쿠 지고쿠 스티커인데요. 지각한 친구를 엄청 그리고 싶어서 일단 요 조각부터 그리기 시작한 이런 스티커 판이에요. 원래는 지각이라는 주제로 그릴 생각은 없었고 완전 등교 주제로 그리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지각한 <laughs> 그런 컨셉으로 낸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요 빨간 안경들을 쓰고 있는데 빨간 안경들은 마지막에 추가해준 디테일들인데 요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요 친구들은 이렇게 얘가 아침을 굴-, 굶고 나갔으니까 이렇게 식빵을 챙겨주는 하루고, 이틀이는 뛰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눈이 빙글빙글 도는 친구예요. 유월 스티커 보면은 이 친구도 너무 더위에 지쳐서 눈이 빙글빙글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요 스티커에도 빙글빙글로 넣어봤고, 요렇게 너무 귀여운 빨간 시계도 차고 있는데 요 빨간 시계는 여기 이렇게 길게 있습니다. 집에서 딱 문을 열고 나와서 엄청 뛰다가 자전거를 타서 빙글빙글 하면서 뒤에 두 명을 태우고 엄청 달리고 버스를 잡아서 학교를 가는 그런 컨셉입니다. 이렇게 핀 배지들도 달려져 있는 가방도 있고, 알람이 자명종이 안 울려서 얘네를 못 깨운 거예요. 그래서 악마 꼬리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 줄들은 얘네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바람이 날리는 느낌으로 붙여줄 수 있고요. 요렇게 버스 정류장, 그리고 얘가 들고 있는 소지품들 같은 것도 있고, 버스, 이렇게 귀여운 한 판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인물 스티커는 제가 요즘에 책 읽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책을 읽자 컨셉으로 나온 스티커예요. 이렇게 조각 스티커 두 종이 들어있고요. 이틀이는 지금 책을 읽다가 잠이 든 상황이에요. <laughs> 그리고 두 명은 아주 책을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색감이 되게 퓨어하게, 포근하게 퓨어하게 나와서 되게 이렇게 쓰, 같이 쓰면 귀여울 것 같은 색감이에요. 여기다가 읽은 책 기록을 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이렇게 두 개가 같이 포장되어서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 스티커는 기록 속 기록인데 제가 왜 이름을 기록 속 기록이라고 지었냐면 요렇게 다이어리 속에 요게 기록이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다가 다이어리를 또 붙인다. 이런 느낌으로 기록 속 기록입니다. 요 친구는 세 장의 한 세트로 나가는 친구이고 이렇게 호보니치 조각들을 그렸어요. 자세히 보면은 그 바이어스 색깔이 달라요. 초록, 레드, 그리고 블루 이렇게 섞여 있는데 레드가 좀 잘 쓰일 것 같아서 두 조각을 넣었고, 그리고 이 친구는 오늘의 칠판이라는 모조지 세트인데 얘도 세 장의 한 세트이고요. 얘는 오늘의 할 일, 오늘의 목표, 오늘의 행복, 오늘의 계획 이런 식으로 네 조각이 한 세트입니다. 다 전체적으로 뭔가 분필을 지운 듯한 이렇게 희끗희끗한 표현들을 넣어봤는데 요 세 번째는 특이하게 뭔가 걸레질하다가 지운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이런 그림들이나 글씨도 물자국으로 쓴 듯한 느낌을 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줄기가 흐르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 이름을 정했는데 저번 영상에서 삼식이 일 화 있었잖아요. 근데 삼식이가 자꾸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름을 삼식으로 줬어요. 그래서 떠든 사람 하루 이틀 삼식 이렇게 써줬습니다. 이것도 너무 귀여워서 같이 쓰면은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학교 같은 여름 학교 컨셉으로 그렸는데 아주 아주 귀여운 것 같습니다. 한번 다꾸까지 같이 보실게요. 고고! 일단은 같이 쓸 친구들을 뒤지다가 이 친구들을 발견했는데 꼬순 프렌즈였나? 그 작가님 건데 이 친구가 뭔가 등교하는 느낌? 나고 귀여워가지고 여기다가 붙이고 시작을 할게요. 아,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제가 윅스를 굉장히 지금 많이 채워놨거든요. 그래서 일기를 못 써서 보여드리는 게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는 요런 스크랩 느낌이 나는 마테들이 생각보다 이것저것 활용할 때가 많아서 추천드립니다. 요런 요즘에는 요런 패턴 섞여 있는 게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일단은 대충 요렇게만 붙여주고 요 스티커로 한번 부벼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조각. 음, 귀여워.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서 감이 안 잡히네요. 되게 귀엽게 이렇게 떼집니다. 요 뒤에 있는 친구를 뭔가 이렇게 삐져나오면 별로일 것 같아서 최대한 가려주는 방향으로. 음, 여러분 안 되겠다. 그냥 붙일게요. 지금 호보니치가 아주 찢어지고 난리 난리 브루스를 하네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를 붙여주고 싶었어. 뭔가 얘네가 뛰어가는 느낌? 진짜 버스 정류장 같지 않나요? 요 조각들을 꼭 어떻게 쓰고 싶었냐면 뭔가 이렇게 바람 속에서 뛰는 느낌을 내주고 싶었어요. 요렇게 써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요 오늘의 목표 친구를 붙여보겠습니다. 요게 넉넉하게 세 장이나 들어있어가지고 아끼지 않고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겹쳐 붙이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역시 내 스티커로 하는 다꾸는 더 어려운 느낌이에요. 맨날. 항상 더 예쁘게 하고 싶으니까 욕심이 과해지는 듯한 느낌입니다. 요거 두 개를 다 붙여도 귀여울 것 같은데 아예 넘어가서 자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오! 잘 붙었어. 그리고 요 오늘의 목표 스티커를 오조지 재질이라 위에 글씨를 쓰시면 됩니다. 요게 진짜 띵템입니다, 여러분. 좀 겹쳐 붙여야 되겠다. 여기다가. 오, 귀여워. 이런 걸 할 때는 샘플 다꾸라서 최대한 한 판을 다 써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저에게 이런 키스컷이 있거든요. 과제 키스컷? 웨이투 패치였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과제를 이때도 했었을 건, 할 거니까. <laughs> 완전 과제 스티커라서 등교 스티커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 레드 포인트 그냥 넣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얘를 한번 잘라보고 결정할게요. 어? 어떡해. 너무, 너무 심한데? 미안하다, 다이어리야. <laughs> 저 이렇게까지 찢어진 거 처음이에요. 요거는 이걸로 수정을 하면 되니까 괜찮아요. 티 안 나지요? 어이구. 이게 소지품들 레이어드 해주면 예쁠 것 같네요. 음, 귀엽다. 요렇게 그냥 가려버릴게요. 요렇게 한 판 뚝딱 썼습니다. 완전 <laughs> 마음에 들어. 요 친구들에 있는 뽀짝이도 조금 더 붙여줄게요.
얘를 조금 더 잘라가지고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도 잘라서 이렇게 끝쪽에 붙여주면 진짜 귀엽더라고요. 요렇게 뱅그리들까지 붙이고 나면 다꾸가 끝났습니다. 너무 귀엽고 요렇게 뽀짝이들도 완전 다 같이 붙여줘서 더 꽉 차 보이고 귀여운 것 같아요. 요 부분, 레이어드 한 부분도 진짜 마음에 들고 여기다 목표를 아주 알차게 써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색깔 펜들로 채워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요런 부분에다가 조금 아, 요거 포베님 스티커 같이 쓰면 귀여울 것 같아서 꺼내놨는데 클로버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니까 좀 많이 많이 붙여줄게요. 오, 이거 귀엽다. 이트리가 클로버를 잡고 있는 느낌? 완전 얘네도 등교하는 느낌 나지 않나요? 음. 버스 위를 점령하고 있는 느낌으로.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해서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예쁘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리도록 할게요. 짜잔! 요 다꾸는 호보니치에 해볼 거고 요 네코메이드 수프의 도서 대출 기록이라는 메모지가 있어서 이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얘네도 조금 붙여주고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손몽에서 나왔던 아주 옛날에 나왔던 친구이고 요즘 완전 책 읽는 거 좋아해가지고 엄청 사고 엄청 읽고 있는데 재밌는 책, 완전 인생책 이런 거 있으면은 추천 부탁드립니다. 음, 좋은데?
어? 여기 이렇게 붙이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오! 완전 마음에 들어. 두꺼운 느낌이라 얘를 반을 나눠줄게요. 요렇게
줄게 줄게 모두 다 줄게.
요렇게 완전 폴라로이드는 뒤에다가 뭘 깔아주는 게 진짜 귀여워요. 근데 여기다가 일기가 쓸 공간이 너무 없으니까 바로 그냥 기록 속 기록을 붙여줍니다. 아, 귀여워. 이 조각 스티커도 자리 차지하기 아주 좋은 친구예요. 오, 너무 예쁜데? 레이아웃이 굉장히 마음에 들게 완성이 됐어요. 근데 제가 진짜 너무 감동받았던 게 저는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많이 안 보시는 줄 알았거든요. 제 인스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근데 마켓 주문 메모 이런 데 보면은 다 유튜브 얘기더라고요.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요거는 웨이투패치 응원 부적 스티커인데 어, 이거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줄게, 줄게 레이어드를 해주면 귀엽습니다. 간단한 레이아웃이 완성이 됐고 요거 이렇게 요거는 네코메이드 스프입니다. 여기 스티커는 진짜 백 장이 있어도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키스컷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요거 키스컷. 단팥 키스컷입니다. 소분받은 거 쓰고 있는데 진짜 잘 어울려가지고 저 한 통 사려고 입점처들 막 보고 있어요. 이런 별똥별 친구들도 이런 데코 스티커들 원래는 잘 안 썼는데 쓰다 버릇하니까 생각보다 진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요 다꾸도 끝입니다. 진짜 요것도 뽀짝하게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요렇게 다꾸 영상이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너무너무 이번 신상들도 마음에 들고 다꾸도 진짜 귀엽게 돼서 마음에 듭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최대한 빨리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